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벌써 구월이 시작되고 첫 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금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시므이를 제거하는 솔로몬인데요. 어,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롭게 권력을 사용하고 겸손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나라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므이의 몰락과 솔로몬의 처분을 보면서 얻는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좀 보자면, 솔로몬은 왕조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아도니야와 측근 아비아달과 요압을 왕정에서 제거하고 이번에는 시므이까지 처단하게 됩니다. 이로써 다윗이 유언으로 당부한 일들이 다 처리된 셈이죠. 저자는 이 열왕기서를 기록한 이는 솔로몬의, 솔로몬의 정치적 지략으로 이스라엘이 더 견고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솔로몬의 시대의 견고함과 형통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한 일을 지키신 결과입니다. 본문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므이의 죄를 생각하면 즉시 처형하라고 해야 마땅한 것인데 다윗은 신중하고 지혜롭게 다루도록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손쉽게 천명을 동원할 정도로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그 이후에 솔로몬은 즉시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처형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연금시켜 기드론 시내를 건너야 갈 수 있는 고향 바후림에 가지 못하게 합니다. 혹시 모를 또 한 번의 반역을 미리 차단하게 된 것이죠. 이는 현실적인 대안이면서도 동시에 시므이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려는 의도도 있었을 것입니다. 시므이의 두려움과 인내는 삼 년의 한계였습니다. 그는 가드로 달아난 종을 잡겠다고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다른 종들을 시켜도 되는 일이죠. 그러나 그는 자신만의 명분을 만들어 예루살렘을 벗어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는 다윗에게 보였던 태도처럼 동일하게 솔로몬의 권위를 업신여긴 그런 행동이었고 처사였습니다. 아도니야처럼 자신이 누리는 호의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것인지를 그는 몰랐기 때문입니다. 삼 년을 넘지 못한 것이죠. 여전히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과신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 잃기 전에, 더 악해지, 악해지기 전에, 은혜가 취소되기 전에 더 낮은 자리로, 더 애통하지 않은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결국 솔로몬은 시므이를 처벌하게 됩니다. 그리고 떳떳했죠. 이 처벌 후에도 솔로몬은 자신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여호와 앞에서 견고하게 설 것임을 확신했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는 솔로몬이 시므이 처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때에 집행하겠다고 결심했고 시므이의 일탈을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의 신호로 판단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마음으로 다윗을 업신여긴 시므이와 달리 솔로몬은 여호와께 민감한 사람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왕다움을 결정하고 한 나라의 안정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었던 것이죠. 솔로몬은 힘의 사용을 절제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시므이는 힘의 남용을 뉘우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정적들이 하나둘 제거되는 모습이 그리 흔쾌하지는 않습니다. 외부의 걸림돌이 제거되는 것이 언제나 축복되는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불편함과 위협이 우리를 긴장하게 해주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공의롭게 권력을 사용하고 또한 겸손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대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시므이의 몰락과 솔로몬의 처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고 힘의 사용을 절제하면서도 힘의 남용을 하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을 살아야 하고, 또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불편함과 위협이 우리를 긴장하게 함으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더 진지하게 묻는 그런 신앙의 자세로 가야 할 것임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볼 때 말씀을 중심으로 그 내용을 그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다음 주부터는 약간은 오늘 새벽 묵상을 양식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어, 좀 바뀌었더라도 어, 잘 이해해 주시고 본문에 대한 이해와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어, 잘 듣고 어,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사는 백성들은 명분 없이 권력을 남용해서는 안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나 또한 아무 명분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지 않으심임을 알게 되고 또한 엄격한 하나님의 통제 아래서 우리가 허용되어지고 사용함을 우리가 솔로몬을 통해서 보게 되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서 또한 교회 밖에서 누군가를 만날 때 하나님의 심판보다는 먼저 사랑하는 자임을 알게 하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허락하신 분임을 알게 하시며 또한 이름 없이 일곱 번 사랑하려고 용서하라고 하셨던 그분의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